3월 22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15절부터 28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어제의 말씀 4절 5절과 오늘 말씀 23절 24절입니다. 4절 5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23절 24절입니다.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미혹 나는 그리스도다, 미혹 나는 그리스도다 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종말, 곧 마지막 때가 어떠한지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이야기하시는데요. 먼저 종말, 곧 마지막 때가 언제인가라는 질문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요한계시록 QT할 때도 여러 번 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 곧 마지막 때는요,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세상이 망하기 직전의 그 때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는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에서 그리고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의 재림의 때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부터 다시 주님께서 돌아오는 그 때가 바로 그 사이가요, 그 시간대가 종말, 마지막 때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본 제자들의 때나 혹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로마 핍박으로부터 고통받았던 초기 교회 시대의 때나 그리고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 또한 마지막 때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중요한 것은요, 주님이 내일 혹은 오늘 오신다고 해도요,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예복을 입고 있는가? Q.T 때 나왔죠? 최소한의 조건, 그 예복을 입고 있는가? 이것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예복, 아담과 하와가 입었던 피 묻은 가죽옷이라고 할 수 있고요. 출애굽기 시대 때는 문설주에 발랐던 피가 될 수 있고요. 레위기 때는요, 양의 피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 최소한의 예복을 준비하고 그 예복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때의 현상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제 큐티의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과 연결되기 때문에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미혹하는데요. 어떻게 미혹합니까? 나는 그리스도다라는 것이 바로 미혹의 핵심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실제로 우리가 넷플릭스에서 보았던 것처럼 사이비 같은 집단입니다. 전 세계에요. 자신 스스로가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대부분이 한국 사람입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세상에 이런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에 속아 넘어간다라는 것이죠. 23절 24절입니다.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곧 스스로 그리스도다라고 속이는 자들이요, 단순히 말로만 속이는 것이 아니라 큰 표적과 큰 기사를 보여줌으로써 택하신 자들도 미혹을 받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에서 보면요, 제이맨슨은요, 초등학교 외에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지성인이었던 대학생들의 마음을 빼앗아갔다라는 것이죠. 또한 거기를 보니까요, 실제로 아픈 사람들이 기도를 받고요, 치유를 받는 간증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는 그것이 다 거짓말로 됐다기보다는 가능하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보면요, 이러한 사건들이 충분히 일어납니다. 왜입니까? 사단의 역사 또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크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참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봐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현란한 말솜씨가 아니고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말씀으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제가 1대1 제자양육을 계속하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어도요, 예수님이 정작 누구인지를 모릅니다. 다만 놀라운 일, 사건들이 일어나면 그것에 꽂혀서 그만 생각하고, 좋지 않은 일이 생기면 내가 잘못해서 이런 일들이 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기 때문이죠. 우리 말씀을 읽어야 되는 이유, 말씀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 말씀을 암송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것은요, 우리는 외부 사이비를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잘 믿진 않지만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하나님이라는 기준을 버려버린 시대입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가 그리스도가 되어서요, 나 자신을 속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삶, 인생의 주인이 그리스도다라고 말하지만 그 그리스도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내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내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내 뜻대로 했는데 믿을 수 없는 일들로 내 삶이 잘 될 때 우리는 더욱더 내 자신을 신뢰하며 믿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그 미혹에서 벗어나십시오. 미혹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진짜를 정확하게 알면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그 그리스도를 진짜 주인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미혹 가운데 그 미혹에 넘어지지 말게 해주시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통하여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